오늘도 여전히 삼천포 바다 위에 있는 그녀.
안녕. 남해바 나왔지요. 어저께 마치자마자 바로 넘어와서 지금 바로 출항을 했거든요, 여러분. 아, 진짜 미친 일정이었네요.
동해 바다 삼치낚시의 아픔은 쭈꾸미 낚시로 잊는다.
기계적으로 뽑아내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엄청난 일정을 소화하고 왔기 때문에 전날에 짐 챙기고 바로 동해 가가지고 거기서 낚시만 하다가 또 바로 와가지고 또 낚싯대를 잡았거든요. 그리고 계속 낚싯대만 잡고 있는 느낌이긴 한데 피곤하니까 이제 텐션이 좋은 거라면 열심히 잡아야지, 열심히. 피딩! 기계적인 움직임으로. 좋아.
이틀간 거의 서른 시간을 낚시하는 중이다.
여러분, 아무리 봐도 저는요, 주관적으로 제가 봐도 낚싯대 주면 바다에서 뭐라도 잡아먹고 살 것 같아요. 다른 건, 아, 또 어제 기억 떠오르는데 뼈대 있는 생선은 몰라도 이 몸체 없는 이런 애들은 뭐 낚싯대만 주면 뭐 끝났지, 끝났어. 여기 어제 하늘 쭈꾸미한테 한풀이를 좀 해야겠어요, 오늘.
배고파서 먹는 게 아니라 낚시하기 위해 먹는 간식.
오, 역시 사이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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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대삼치가, 대삼치가 뭐 지금 안 나오기는 어려운 시즌이잖아요. 대체적으로. 안 나온다 해도 뭐 한두 마리 손 바꿀 정도는 나오잖아요. 이게 완전 꼴방 칠 일이 거의 없는 장르란 말이지. 그것도 이제 뭐 짧은 오전반도 아니고 종일반에서 이렇게 완전 꼴방치기가 쉽지 않은 양이라 선생님이, 야, 근데 우리가 둘이 어디 낚시하러 가서 잘 된 적이 있냐. 어? 아마, 아마 그렇게 잘 나오던 대삼치도 우리가 갔기 때문에 진짜 안 나올 것 같다, 안 나올 것 같다 몇 번 말씀했거든? 어제 딱 가서 얘기하시더라고. 우리랑 같이 탄 손님들은 무슨 죄가 있냐.
삼천포가 아닌 다른 곳에서의 그녀는 피해야 할 존재다.
오, 여기 숨으면 못 찾을 줄 알았지. 집 좋은 거 구했다, 야. 응? 집 좋은 거 구했어. 응?
벌써 여러분 제가 시즌 이제 출국 출조가 이제 삼십 회 정도가 넘었잖아요. 하루당 백 마리씩만 잡았다고 해도 벌써 삼천 마리가 넘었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한 사천 수 이상 벌써 올 시즌에 잡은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시즌에 좋아했던 에기, 그 다음에 그동안 이 사천 마리나 사천 마리 이상의 쭈꾸미를 격파하면서 잘 물었던 에기, 채비를 어떻게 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낚시하고 있는 걸 보니 에기 공개는 마지막에나 하겠네.
오!
주, 죽어가기는
<laughs>
오늘 보고 물때가 좋아서 나 양보고 고기 좀 된다 싶으면 제가 입장은 많이 해드릴 테니까 어, 식사 꼭 드시고 가세요.
명품.
혹시 나중에 나는 꼭 네 시까지 한국에 입항해야 된다는 분 계시면은 선장실 와서 말씀하세요.
제요!
도대체 선장님은 집을 왜 안 가려고 하는 걸까?
저 네 시까지 집에 가야 돼요. 그 보니까 냉장고 문이 열려 있다더라고? 집에. 집에 냉장고 문이 열려 있어서 가야 돼요. 네, 고양이가 전화 왔던데? 그래요? 보일러도 켜져 있다던데? 보일러도 끄러 가야 되는데?
오늘도 일찍 퇴근하긴 글렀다.
슬슬 사람이 멍해지는 게 눈을 감고 가만히 있으면 잠이 진짜 솔솔 잘 올 것 같은 느낌? 바람도 안 불고 날도 완전 따뜻하고 눈을 감고 선실에 누워있으면 잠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 하지만 꼭 쭈꾸미를 잡아야죠, 여러분. 그래도 쭈꾸미 잡아야지. 쭈꾸미 잡으러 왔는데. 어, 뭔 쭈꾸미들이 이렇게 사이즈가 큰 거야. 짠! 잡았다. 많이 잡았다고? 아!
그렇게 오늘도 그녀는 기계적인 움직임으로 쭈꾸미를 잡아낸다.
아, 짠! 목표했던 이백 수를 딱 채우고 철수합니다. 원래 네 시 반에 이백 수를 목표로 했는데 조금 늦었어요. 한 십오 분 정도는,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올 시즌 벌써 사천 수 이상을 낚아냈습니다, 여러분. 매번 매번 이제 뭘 쓰시는지 어떻게 하는지를 가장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 에기 같은 경우에는 뭐 라방 보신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십이 번 컬러 시즌 초반부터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을 십이 번 컬러로 낚았고요. 두 번째 제가 좋아했던 컬러는 오늘도 많이 썼었죠. 키우라 좀 핑크. 이 두 색깔은 그냥 매일매일 쓰는 것 같고요. 채비는 아주 간결하게 사천 마리 이상을 낚으면서 이 채비 이상을 벗어난 적이 없습니다. 고래에 봉돌 하나, 에기 하나.
다른 추가적인 거는, 어, 단적이 아예 없고요. 에기 딱 한 마리로 시즌 사천 마리 이상 이제 끝났네요, 여러분. 이제 오천 마리를 가야겠죠? 그리고 뭐 시즌, 어, 시즌 지금까지 조금 살이 할 것 없이 제 주력 봉돌은 육 호, 칠 호, 팔 호였습니다. 네, 아시다시피 제가 스피닝에 팁런대를 자주 운용하는 걸 참고를 조금 해주시고요. 아니면 뭐 바람이 많이 분다거나 이제 텐션이 좀 덜 잡힌다거나 했을 때 십 호, 십이 호까지는 썼었는데 대부분 육, 칠, 팔 호에 접근했던 것 같아요. 삼천포권 오시는 분들은 베이트가 주력이시거나 아니면은 또 저랑 다른 스타일로 운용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삼천포권도 그래도 십 호부터 한 십육 호까지는 다양하게 챙겨 오셔야 되고요. 에기도 다양하게 챙겨 오시고요. 오늘 드디어 시즌 중반을 거의 마무리 지으면서 제가 이제 사천 마리 이상을 찍으면서 골랐던 최애 컬러 두 개를 제가 선보였고요. 자, 로드갈 때 살살 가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어쩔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너무 많이 쓰고 랜딩을 많이 하다 보니까 보이시죠? 작년하고 똑같은 현상. 이 딱 가이드 있는 부분에서 딱 꺾이면서 여기가 딱 나와거든요. 이건 매년 있는 일인데 오늘 올해는 조금 일찍 온 것 같네요.
그 정도면 뽕 뽑았다.
올해는 조금 일찍 이 현상이 온 것 같아요. 올해 조금 삼천포권도 역시나 호조항이었다 보니까 어, 남해권 기준으로 이제 시즌 중반이 넘어서고 있어요. 십일월 중순만 돼도 이제 마릿수가 많이 떨어질 거고, 그다음에 덩치는 점점 좋아질 겁니다. 그러면서 알쭈꾸 비율도 점점 늘어나겠죠. 뭐 기본 사이즈들이 많이 좋아져서 오늘 뭐 사이즈급 포인트에 뭐 특출나게 들어간 건 아닌데, 어, 이제 망태기 채우기는 어마어마하게 쉬워요, 여러분. <laughs> 짠. 일단 어, 대부분 뭐 백수 이상은 거의 다 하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갑오징어는 세 마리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나머지는 전부 다 쭈꾸미로 채웠고 오늘 이백 수 찍었습니다.
근데 이놈의 불가사리 좀 안 나오면 좋겠다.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오늘도 스무 마리의, 스무 마리의 별가사리를 제가 잡으면서 우주를 지켰습니다, 여러분. 와, 지금 바다에 몇 시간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그저께 쭈꾸미 잡고, 쭈꾸미 잡고 준비하고 동해바다 가서 어저께 아침 새벽부터 다음날 새벽까지 동해에서 낚시하다가 바로 내려와서 또 삼천포 바다에서 낚시하다가 <laughs> 와, 며칠 만에 지금 바다에 있다가 집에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시간 개념도 없고 이제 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 집에 갈 거야. 빨리 집에 데려다 줬으면 좋겠다, 내가. 저는 이동!
이 여자는 전생에 쭈꾸미랑 원수진 게 분명하다.
집에 간다. 안녕. 바이바이.